아, 따뜻해. 아이, 따뜻해. 아이, 따뜻해.
아빠, 그렇죠. 아빠, 백승주.
아, 좀 쉬었다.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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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렇지. 아이고, 추워. 아이고, 추웠어. 응, 괜찮지? 아이고, 싫어. 알았어, 알았어. 천천히 할게. 아빠 천천히. 아이, 좋아. 이제.
모자란다. 모자란다 해도 꼭 내려.
어, 할아버지 보이나 이거? <laughs> 보이나 이거?
지우야. 나한테 왜 줬어?
아, 영상 좀 찍어달라. 새로. 뭐 사진이든 영상이든.
그렇게.
나중에 제가 요 가까이 가면 발을 꾹 누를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살짝만 한번 발끝에만 이렇게 눌려주고 바로 뗄 거거든요. 이게 오래 있으니까 쭉 이렇게 밀려갖고 영 별로더라고요.
아, 그렇지. 뭐 묶어 바로 뛰고 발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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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쭉쭉쭉쭉 갖다 대.
아이고, 쭉쭉.
해볼까 오늘은?
아, 해봤어.
한 발씩 해보자. 아,
아이고, 아이고.
그게 인주가.
인주처럼.
응, 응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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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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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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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, 이 발 좀 올리라, 올리라, 올리라. 발 좀 올려봐.
빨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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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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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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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살짝만 찍고 그냥 바로. 어, 지금 발 힘 빼, 힘 빼, 힘 빼, 힘 빼.
아이고,
아이고, 아이고, 실패다.
실패다, 실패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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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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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자, 해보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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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딱 발.
오케이, 떼면 됩니다. 아이고.
실패가.
네. 싹 밀리면 안 돼. 그냥 찍고 그냥 바로 빠져야 돼.
그렇지.
다시, 다시.
오래 있을 필요도 없고.
해보자, 해보자. 다시, 다시 해보자.
자자자자자자.
물기가 없으니까 이걸 좀 닦아라. 깨끗하고 마른 거 없나?
자자자자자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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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힘을 줘서 안 되겠다. 자, 안 되겠다.
아, 울 때는 안 되겠다.
그래 그래. 지후야 지후야.
됐나?
어, 지후야.
아, 밑에 안
아, 위에는 잘 났구만.
<laughs> 위에는 진짜 잘 나왔는데.
지후야.
이게 무슨 일이고.
그래 그래.
마.
아.
지후야 지후야 지후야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
오케이, 됐습니다.
됐다 됐다.
지후야.
아.
내가 아빠가 이상한 걸 들고 왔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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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만.
와, 와.
그만 태워.
와. 뭘 이상한 걸 들고. 아이고 지후야 지후야.
자, 지후야.
오케이, 됐습니다. 기념으로. <laughs>